예. 오늘은 이제 이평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평선 수렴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평선에 대한 내용들은 많이 아시는데, 여기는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골든크로스, 조금 더 아시면은 이제 기울기, 그 다음에 지지, 저항 이 정도는 알고 계신데, 특히 이제 이평선에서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횡보나 상승장에서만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평선에서 이제 하락장에서 유용한 것이 이제 이평선의 수렴입니다. 수렴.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평선 수렴이라는 것이 이동평균선 설정하기 나름인데, 보통 제가 설정한 것은 5일선, 그 다음에 21선, 그 다음에 240, 480 이렇게 설정을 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노이즈를 줄이기 위한 하나의 방책입니다. 그래서 횡보나 상승장에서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하락장이거나 이제 주가가 밑에 빠졌을 때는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제 흔히 사용하는 게 이겁니다. 5, 20, 60, 120 이건데, 이걸 왜 사용하냐고 보면은 얘는 일주일이죠. 일주. 얘는 한 달, 얘는 세 달, 얘는 6개월, 6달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하락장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보시면은 예, 이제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설명드릴게요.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뭐가 형성이 되냐면은 주가가 계속 빠지죠. 빠지는데 여러분들 이제 급락장 같은 경우나 이제 장기 횡보장, 장기 하락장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제 파동의 마디가 한 번 마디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락하잖아요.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짧으면 한 달, 길면 세 달 이렇게 잡힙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것이, 그리고 또 급락을 했을 때는 이렇게 빠지죠. 이것도 이제 짧으면 한 달 또는 세 달. 그렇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제 5, 20, 61선의 수렴을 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수렴을 봅니다. 근데 수렴을 이제 왜 보냐면은, 수렴을 이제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수렴이라는 뜻은 별게 아닙니다. 별게 아니고 말 그대로 수렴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자, 5일선이 5일의 평균이잖아요. 가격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죠? 60일의 평균이에요. 이렇게 떨어져요. 120일 평균이에요. 떨어져요. 그럼 이게 지금 역배열이지 않습니까? 그죠? 5, 5, 20, 60일이 떨어져요. 근데 이게 떨어지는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얘네들의 평균 가격이 수렴할 때가 생겨요. 즉 무슨 말이냐면 최근 5일 동안 꾸준히 산 사람하고 60일 동안 꾸준히 산 사람하고 60거래일 동안 꾸준히 산 사람하고 20거래일 동안 꾸준히 산 사람의 가격이 같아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같아진다는 의미가 무슨 말이냐면은 분할 매수를 해서 평균적으로 가격을 사게 되면은 그 가격에는 물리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아무도 물린 사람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무슨 말입니까? 어느 정도 가격의 그 합일점 그리고 타당성이 이렇게 암묵적으로 이제 인정을 하는 그런 가격대가 형성이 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가 되냐면은 이 3개월 구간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하락 구간으로 갔잖아요. 예. 3개월 하락 구간 갔어요. 근데 이 하락을 했는데 평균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이걸 평균의 그 최근 3개월 동안 산 사람들의 가격들 보니까 수렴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 사람들은 안 팔겠죠. 어떻게 보면 이게 60일 동안의 지지층이 되는 겁니다. 지지층이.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약세장에서 떨어졌을 때 지지층이기 때문에 이 수렴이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현재 가격에서 위로 튀거나 아래로 처박힐 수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위로 처박히냐 아래로 처박히냐를 판단했을 때 어떤 식으로 판단하는 것이 좋냐면은 그 위에 이제 지붕이 있습니다. 이 지붕이 여기가 이제 240 또는 480선 위 지붕이 씌워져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평균 1년 동안 2년 동안 내가 봤더니 이 주가는 정상적인 회사이긴 한데 여러 가지 그 외부적 악재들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이미 내려간 상태야. 근데 여기서 최근에 하락한 사람들의 평균 거래 가격이 비슷해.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 위로 상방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회사가 정상적일 때. 밑으로 바뀔 때는 적어요. 그래서 큰 기준으로 나눌 때 어떤 식으로 보시게 되냐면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가 240, 특히 480 선 위치에 있을 때 위에서 수렴을 하게 되면은 밑으로 박혀서 일로 수렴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되면은 일로 가게 됩니다. 근데 말 그대로 수렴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수렴이라는 것은 사고자 하는 사람도 없고 팔고자 하는 사람도 없어요. 사고자 하는 사람은 이미 다 사놨고요. 그죠? 팔고자 하는 사람은 이미 다 팔았어요. 지금은 그 수렴을 하는 가격의 합일점에서 생각해보니까 안 떨어지네? 라고 하면서 투심이 회복되는 그런 시점을 의미를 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수렴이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때 최근에 약 수렴된 구간부터 몇 개월 전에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느냐를 봐야 됩니다. 자, 실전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자, 예를 들어 가지고 포스코 케미칼 좀 보여드릴게요. 상승 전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하락할 때 지금 이제 수렴하는 구간이 여기 보시면은 생깁니다. 5, 20, 60, 120인데요. 이렇게 생깁니다. 그죠? 수렴하는 구간이 여기가 생깁니다. 이렇게 수렴을 하죠. 그죠? 정확히 모이는 구간이 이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모일 법한 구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쳤지만은 결국에는 요 구간에 와 있으면은 어떻습니까? 밑으로 처박으려는, 왜냐면 여기 보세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480선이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처박으려는 경향이 크다는 거예요. 경향이 크고, 이제 여기 480선 아래에서 있을 때 보세요. 여기 보시면 480선 아래에 있잖아요. 여기 구간이 여기 있을 때 이 최근 하락이 얼마나 됩니까? 최근 하락이 한 달, 두 달 남짓 되잖아요. 두 달 남짓 됐을 때 뭐가 되냐면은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20선은 의미가 없습니다. 120선은 의미가 없고, 120선이면은 6개월 전에 하락을 했는지 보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6개월 전을 봤을 때 이때 하락을 했냐? 이때 뭐 횡보나 하락을 했죠. 그러면은 120선까지 인정합니다. 그럼 요 급등전 구간을 보면 이렇게 완벽하진 않더라도 수렴하는 구간이 생겨요. 이해되시죠? 다시 돌아가 가지고 지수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코스닥 지수는 수렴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수렴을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전에 하락을 했을 때 수렴한 구간이 있냐 봤을 때는 수렴한 구간이 우상향으로 갔을 때 수렴한 구간이 없습니다. 이거는 우상향이 아니죠. 하락을 한 상태에서의 이 수렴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외가 됩니다. 그 다음 보면은 요 정도 있겠네요. 요 정도, 그죠? 요 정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보시면은 요 구간에서는 480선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계속 내려가려는 성향이 크다는 거죠. 여기 지금 이 많이 이격이 좀 벌어졌기 때문에 요게 조금 수렴돼서 우상향 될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조금 추정을 해볼 만한 그런 근거 중에 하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인텔리안테크 요걸 좀 보게 되면요. 주가가 이제 밑으로 빠졌을 때 얘를 올려 세우는 과정 속에서 지금 보시면은 얘가 이제 올라갔을 때 보면은 얘는 지금 5일선하고 21선만 지금 겹쳐져 있는 상태죠. 그냥 골든 크로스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렴을 하게 돼요. 그러면 어때요? 물론 위로 튈 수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그 480선 위에 있기 때문에 내리려는 성향이 상당히 큽니다. 왜냐하면 약세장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 가지고 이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밑에죠. 480선 밑에에서 일단 5일선, 21선, 61선이 수렴하는 구간이 생깁니다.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요 구간이 생겼을 때 방향성을 튼다는 거죠. 위로, 아래, 위로든 아래든. 그러니까 그 앞에의 그 모양새가 480선 아래에 있을 때 이미 충분히 가격이 싸다라는 합일점을 찾은 다음 그때부터 여기 지금 골든 그 수렴 구간부터 3개월까지 여기서 하락 추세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에 있을 때 얘네들이 아, 그래도 평균적인 가격은 합일점이 있다라는 가격이 지금 보시면은 62,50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튄 거예요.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면은 LG생활건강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수렴을 했죠. 120선 제외하고 그럼 3개월을 보는 겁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하락 추세잖아요. 그죠? 하락 추세이고 480선 위에 있죠. 근데 여기서 수렴 상황이 나왔어요. 더더욱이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어떻게든 뭐 비비고 비비고 하다가 우상향으로 강하게 틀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많은 종목들이 지금 코스피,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습을 좀 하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습이 안 보였습니다. 그런 분 안 보였고 여기서 안 보였다면은 여기서 이제 추가 이런 수렴의 형태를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콜마비엔에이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이것도 보시게 되면은 수렴이 지금 120선은 아직 안 돼 있지만은 여기 수렴이 됐죠. 수렴이 돼 있고 여기 위에 있고 여기서 수렴 구간 여기니까 3개월이죠. 하나, 둘, 셋. 여기서도 이제 하락 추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들어 올린 것이 뭐 데드 크로스냐 골든 크로스냐 얘기할 곳이 아니라 이거는 수렴의 위치이다.
SI반도체도 보시겠습니다. 얘도 보시면은 주가가 밑으로 쭉 빠졌는데 수렴 구간이 여기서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구간에 3개월을 보면은 하나, 둘, 셋이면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이고 저점 상승이면 더더욱 좋습니다. 이럴 때는 상승을 강하게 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예시로 좀 더 보겠습니다. 뭐 셀트리온 볼까요? 셀트리온 좀 보시게 되면은 얘는 위아래로 돼 있고 수렴 구간이 어디서부터 형성이 돼 있냐면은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수렴은 아닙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수렴은 아니고요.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런 수렴 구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조정을 이미 받은 상태이다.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역배열이 완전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솔직히 좀 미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여기 위에 지붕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조금 더 이제 덧붙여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얘는 지금 상당히 지금 가파르게 내려가고 있죠. 480선이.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수렴하는 형태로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가장 베스트예요. 가장 베스트고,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은 제가 좀 간과했던 것이 5일선, 21선 제가 240, 480 4개를 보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는 이게 좀 노이즈를 없애는데 좀 도움이 되지만은 지지의 목적으로, 근데 요게 수렴에 해당되는 위치인지 좀 깜빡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렴 위치인 것을 확인을 하고 지금 영상을 켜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반드시 요거는 숙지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뭐 다 좋죠. 5일선, 21선, 61선, 121선, 480선, 240선 다 되는 거 검색식으로 해가지고 조건 검색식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사실은 그게 다 조건이 만족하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5일선, 21선, 61선 정도 확인하는 것이 지금은 괜찮다. 그리고 이제 대세 전환에 대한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예, 안녕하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하락 시작이 여기서부터 하락이 시작됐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은 몇 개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하죠. 11개입니다. 그러면은 240선이에요. 그죠? 240선입니다. 60일이 3개월이니까, 그죠?
240선입니다. 240선까지 수렴이 되는 구간이 모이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갈 만큼 올라갔고 어느 정도 수렴이 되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일단 주가가 240선까지 올라가야지만 뭐가 됩니까? 그래야지만 그것까지 올라가야지만 주가가 이제 변동이 되면서 수렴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드린 240선이 먼저 닿아야 된다라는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참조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제가 좀 깊이 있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이평선이라는 게 결과론적인 점 찍는 거잖아요. 점 찍는 건데 사실 이평선을 우리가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투자 심리를 내 기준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20일 전 사람, 60일 전 사람, 120 전 사람의 그 심리를 읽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 수렴을 하는 그 직전까지 왔을 때 변동폭이 적으면 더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자, 똑같은 상황인데요. 이평선 이렇게 수렴을 했어요. 어떤 종목은 요 근처에 왔을 때 변동폭이 이렇게 심해요. 그럼 어떻습니까? 이 투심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가격이 다 똑같잖아요. 그럼 누가 먼저 던지냐 싸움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락장이기 때문에 매수 매도를 반복하게 되면서 투심이 흔들려요. 그런데 수렴을 하는데 거래가 없어요. 조용해요. 그럼 어떻습니까? 운이 좋건 전날 미장이 좋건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건 뭐 실적이 좋건 배당을 많이 준다고 나오건 공시가 나오건 해서 뭔가 신호를 톡 건들면 어떻습니까? 이 팍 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수렴했을 때 그 수렴이 다다르면 다다를수록 봉의 길이가 짧아지고 거래량이 없는 것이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또 추가적인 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수렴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감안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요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에 소형주잖아요. 그죠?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됩니다. 중소형주입니다. 상장 주식수가 얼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큰 거예요. 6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예를 들어서 뭐 포스코케미칼이다 이런 것들 보시면은 수렴하는 과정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말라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게 수렴을 하면서 그런 경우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평균적인 모든 사람들의 평균 가격에 수렴하는 그 시점에서 변동성이 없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SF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수렴을 하는데 거래량이 지금 없죠. 거래량이 없어요. 이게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변동성이 적던지 거래량이 없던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확률적으로 수렴했을 때에 상방으로 튈 확률이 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평선 수렴이라는 것이 사실은 확률적으로는 뭐 아니면 도, 예전에 이제 영상 올렸지만은 확률적으로 이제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다, 50대 50이다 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게 내가 어떻게 공부하냐에 따라 틀리지만은 첫 번째로 이제 하락장일 경우에 조금 더 상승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그 중에서 여기 지금 480선, 240선 위로 휘어져 있는 밑에 부분에서, 그리고 주가가 내려간 상태에서의 수렴이 아니라 주가 하락입니다. 내려간 상태에서 우상향을 줬을 때 이평선이 수렴하는 거. 이평선이 수렴한 시점에서 내가 막 수렴하는 그 이평선에 예를 들어 120선이다, 뭐 60선이다, 60선만 본다면 여기서부터 3개월을 봐서 하락 추세가 마무리가 된 것, 이런 것들을 찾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시점에서 모두가 합의된 그런 가격에 와 있기 때문에 톡 건드리는 것이 중요한데, 톡 건들기 전에 그 사람들이 이탈하지 않고 추가 장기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뭐가 돼야 되죠? 예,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변동성이 적어야 된다. 또는 거래량이 적어야 된다. 이게 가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를 좀 보시면은 그나마 좀 기대가 되는 것이, 코스닥 지수가 지금 수렴을 하고 있고, 지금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요거 제가 지금 안 해놨는데 추가를 좀 제가 해보면은, 이거는 60분 봉 솔직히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 60분 봉 같은 경우에는 몇 배가 더 많이 생기죠. 일봉보다는 지금 9시부터 3시간이니까 7개니까 7배 정도가 더 많이 이평선 수렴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그다지 신뢰가 있지는 않습니다. 있진 않고, 다만 그 수렴하는 과정에서 요 수렴하는 과정에서 60분 봉도 이렇게 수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이제 긍정적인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30분 봉 정도부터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제 또 이제 주가지수 말고 종목에도 좀 비교를 해보면 좋은데, 이거는 솔직히 뭐 노이즈 정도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실 거면은 일봉 정도로 수렴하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은 이제 이게 나중에 막 전환이 돼가지고 얘네들이 다 정배열이 됐을 때 찾기 되는데, 정배열이 됐을 때 찾으려면은 이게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내가 20%나 30%를 더 비싸게 주고 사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거를 참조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됐건 뭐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요거 앞으로 이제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요거를 찾는 조건 검색식을 좀 찾을 필요가 있는데, 사실 이게 좀 의미가 없는 것이 뭐냐면은 이게 지금 주가의 약세장과 횡보장과 강세장에서 많이 생겨요. 그래서 조건 검색식을 이걸 찾으려면은 최소한 많은 종목들이 48선 위에 올라가서 횡보장이나 좀 상승장 쪽으로 몰렸을 때 조건 검색식을 써야지, 지금 이걸 써버리면은 결국에는 오히려 수렴 이후에 이탈되는 것들을 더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